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트앤 디자인 <laughs> 이십일 학번 이희진입니다.
네, 디자인 이십일 학번 김혜진입니다. 와, 저는 수시인 성적 우수자 전형에서 사고의 전환 실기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시 기초디자인 전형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laughs> 너 얼마나 다녔지?
난, 어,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시작할 때부터 기초 디자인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혜진이는 얼마나 다녔지?
나는 디자인을 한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 끝나고 이 학년이 올라갈 무렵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음, 아, 무렵부터.
제가 들어온 성적 우수자 전형은 실기 팔십, 성적 이십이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내신은 국영사만 했을 때 한 삼 초반 정도 했었어요.
어, 실기 치러 학교 온 날 되게 추웠어요, 아침에. 근데 그 코로나 혈, 열 체크 한다고 교수님이 그 실기장 앞에 서 계셨는데 저한테 춥다고 하니까 핫팩 쥐어주시면서 짐도 들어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합격증이었네.
그렇죠.
저 그 다른 학교들에 비해 주변 애들이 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진짜 나오자마자 거의 울면서 선생님한테 망했다 그렇게 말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음.
애들이 되게 잘 그렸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건 너다.
아니, <laughs> 아니.
혹시 그 긴장 푸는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긴장 푸는 꿀팁이면은 일단 저희 삼육대 실기가 되게 빠른 편이잖아요.
음,
저는 그래서 솔직히 아, 경험하고 오자. 아, 놀고 오자.
음, 음, 마음을 편하게, 음,
그냥 실기장 분위기 보고 오자. 이런 마음으로 가서 그렸습니다.
음, 부담이 없게.
네.
저는, 전 아무래도 정시까지 갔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시의 경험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 때는 정신 없고 약간 긴장을 많이 해서 그림이 말리는 경우도 많았는데 정시 때는 오히려 한번 경험을 했어가지고 어떻게 어, 시간까지 약간 조금 언제까지 뭘 해야 되는지 더 확실하게 잡혔어서 뭔가 좀 침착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꿀팁은 어, 너무 힘을 주지 마라, 그림에. 네.
멋있다.
어, 다섯 시간? 멈춰!
멈춰!
저희가 원래 시험 실기 시간이 다섯 시간이었는데 이번에 네 시간으로 바뀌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 몰랐습니다.
아, 저도 몰랐어요.
저희가 원래는 기초디자인, 사고의 전환, 발상과 표현, 그리고 기초조형이 실기 일형이었잖아요.
저, 음, 네.
그런데 올해부터는 이제 기초조형이 폐지돼서 나머지 세 개로만 이제 실기를 진행한다고 해요.
음, 잘 알아보고 원서를 넣어야겠죠?
그러겠죠? 삼육대학교 아트앤디자인과의 올해 원서 접수 기간은 구월 십일 금요일부터 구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실기일은 시월 삼일 일요일부터 사일 월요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우리 학과를 추천해주고 싶다.
이런 사람. 음, 저는 딱 생각이 난 게 그냥 시각 디자인에 관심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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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내가 정확하게 뭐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 거지. 근데 저희 학교에 오시면은 시각 디자인의 엔간한 거는 다 발을 담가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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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약간 좀 드로잉을 잘하고 좋아하는 친구들이 어, 되게 과랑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희가 일 학년 말고 올라가게 되면 예술 파트랑 디자인 파트로 나눠지게 되는데 같이 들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작가가 되고 싶은 친구들?
음, 음, 음,
교수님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트 앤 디자인과다 보니까 순수 미술도 하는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
음.
음.
이 학번에게 한마디 하시죠.
네. 지금 아마 한창 힘들 시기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네, 원래 그 딱 실기 볼 때마다 실기 볼 때가 아니라 딱 이렇게 어중간할 때가 제일 집중이 안 될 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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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심적으로도 힘들고, 음,
네. 이 영상 보면서 좀 희망을 얻었으면 <laughs> 좋겠고 내년에 학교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한마디 하시죠.
어, 모두 학교에서 만나요. 얘들아, 우리 학교 와.
얘들아, 우리 학교 와.
<laughs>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입시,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일정, 일정, 일정!